네, 안녕하세요. 대구문화예술산업학교 무대영상예술과 친구들, 네, 김다영입니다. 네, 어제는 여러분 생애 첫 선거였는데 다들 소중한 한 표 행사했나요? 네, 자, 그러면 오늘 4월 16일 목요일 무대 조명 수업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역시 극장 상식 및 용어 이 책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음향 시간에 안내한 것처럼 무대 조명 시간에는 1장과 2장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은 무대예술 전문인 자격시험의 기본이 되는 책이니까 이 책을 공부하면서 우리 모두 무대예술인으로서의 기초를 다져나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1교시 공연예술의 개념 및 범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은 3쪽에서 4쪽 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공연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나요? 네, 우리 음향 시간에 배웠던 연극이라는 장르도 있었고요. 네, 무용, 오페라, 뮤지컬, 판소리 등등 매우 다양한 공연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공연을 가장 좋아하나요? 지금부터 잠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공연 사진 7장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에는 깜짝 퀴즈도 있으니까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과제방에 과제와 함께 써주면 개학 이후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연, 네, 라이온킹입니다. 자, 이 공연은 뮤지컬이죠. 자, 두 번째 공연, 네, 발라드의 거장 박효신 콘서트 또 봤었고요. 자, 세 번째, 나비부인. 이것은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봤던 공연인데, 네, 오페라입니다. 네, 뮤지컬과 비슷해 보이지만 음악이 주가 되는 공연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무대 아래에 그 악단이 보이나요? 네, 자, 그 다음은 댓글 부대라는 공연이었는데요. 네, 이것은 우리 음향 시간에 배웠던 공연의 종류 중에 하나인 연극입니다. 네, 배우들의 생생한 표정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요. 자, 그 다음 공연은 호두까기 인형이라고 들어봤나요? 네, 지금 공연자들의 발끝이 굉장히 우아하게 무대 위에 서 있는데요. 네, 발레 공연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공연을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네. 안동 화훼마을에서 네, 선생님은 수학여행을 가서 봤던 네, 하회 탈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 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사진 속의 공연을 영상으로 잠시 보여줄 건데요. 이 공연을 직접 봤거나 공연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들은 네, 과제방에 과제를 낼 때 함께 적어주세요. 네, 맞히는 친구들에게는 오프라인 계약 후에 만나면 네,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봤나요? 굉장히 강렬한 느낌의 공연이죠. 네, 이 공연에서는 공연을 하고 있는 배우들도 굉장히 멋있지만 함께 즐기고 있는 관객들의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공연이 제 생애에 봤던 어떤 공연들보다 굉장히 강렬한 인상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공연을 언젠가는 한번 보기를 추천합니다. 공연의 이름을 아는 친구들은 과제방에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소개했던 연극, 뮤지컬, 발레, 오페라, 탈춤, 콘서트는 모두 공연이라는 큰 범주에 속하죠. 그래서 물론 제가 봤던 공연들 말고도 또 수많은 공연들이 매일매일 무대에 올려지곤 하는데요. 자, 그러면 과연 공연이라는 것은 뭘까? 공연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자, 1교시는 바로 이 공연의 개념을 잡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기 전에 여러분 음향 시간에 했던 것처럼 잠시 영상을 여기서 멈추고 교과서 3쪽, 4쪽을 읽은 다음 1번, 2번, 3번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서 밑줄을 한번 그어봅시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들 밑줄을 잘 찾아 그었나요? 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공연이란 무엇일까? 네, 공연을 사전에서 찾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음악, 무용, 연극 따위를 많은 사람 앞에서 보이는 일. 네, 거기다가 우리 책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덧붙이면요. 다른 사람 앞에서 보이는 일 플러스 우리 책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보면은 또는 같이 하는 행위, 네, 를 공연이라고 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의는 너무나도 포괄적이죠. 그래서 다음 질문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공연예술의 필수적인 요소 세 가지. 자, 공연예술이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세 가지 필수 요소가 필요하다. 자, 그 세 가지 필수 요소가 무엇인가? 네, 혹시 찾았나요? 네, 첫 번째, 행위자입니다. 네, 두 번째, 수용자. 세 번째, 무대 공간. 이렇게 세 가지가 공연 예술이라고 하는 그 개념의 필수 요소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행위자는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연극을 하는 사람, 배우, 스태프, 연출 뭐 다 포함되겠죠. 수용자는 네, 관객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무대 공간은 극장을 포함한 공연이 이루어지는 모든 장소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 중에서 하나가 없으면 그것을 공연이라고 보기는 힘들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공연 행위와 우리의 일상적인 행위는 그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일단 사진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사진을 보면 등교 전에 어머니와 학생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면서 겪었던 매우 평범한 일상 중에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장면을 반대편에 앉은 동생이, 동생 그려볼게요. 동생이 머리가 빨갛네요. 네, 동생이 반대편에 앉아서 그것을 보고 있었다고 생각해 볼까요? 자, 그러면 대화를 하고 있는 저 학생과 어머니가 행위자, 그리고 동생이 뭐가 되죠? 그죠? 수용자. 그 다음에 이 거실은 무대 공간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 공연의 3요소가 다 있으니 이 장면은 공연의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이 장면은 공연의 한 장면이 맞고요. 그런데 이 장면을 공연의 한 장면이라고 볼 수 있으려면은 이 세 가지 요소 이외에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즉, 이 장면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행위와 차이를 갖는 점이 바로 뭐냐? 자, 그게 바로 이 세 가지 키워드인데요. 자, 저 행위 자체를 의도를 갖고 의식적으로 그리고 목적을 갖고 하는 행위일 때 그 행위를 공연행위라고 할 수 있으며, 네, 그것은 우리의 일상행위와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어머니와 대화를 할 때는 자신의 막 행위를 막 의식하고 누가 보겠지, 이렇게 이렇게 보여야지 이런 목적을 갖고 있지 않죠. 자, 그런데 공연의 장면에서는 저 배우 둘이서 관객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겠다라는 의도가 매우 확실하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우 의식적으로 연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공연 행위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장면에서 연출이 엄마랑 저 학생이 얼마나 친밀한지를 보여주겠다거나 혹은 엄마가 집안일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보여주겠다거나 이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넣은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의 일상적인 행위와 공연 행위의 다른 점 세 가지는 공연 행위는 의도적이고 의식적이고 목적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1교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연은 음악, 노래, 묘기 등 어떤 행위를 다른 사람 앞에서 보이거나 같이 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공연 예술이라고 하려면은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자, 그 세 가지 요소는 행위자, 수용자, 무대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공연 행위만이 갖는 특성, 일상 행위와 다른 공연 행위만의 특성은 무엇이냐? 바로 공연 행위는 의도적이고 의식적이고 목적적으로 이루어진다. 네, 이것이 바로 공연의 개념, 요소, 특성입니다. 자, 그러면 자신이 밑줄 그었던 부분에 추가해서 정리를 하고 2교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